자, 이번에 알려드릴 영상은요, 파밍하실 때 잡다한 아이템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 본인이 키우시는 직업의 아이템만 보이게끔 해주고 또 중요한 것만 나오게끔 해주는 아이템 필터를 간단하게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초보이기 때문에 어, 따로따로 설정하는 방법은 너무 어렵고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보시고 간단하게 설정하셔서 더욱더 빠른 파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어, 맥스롤 사이트입니다. 유명한 사이트죠. 자, 여기에 들어가시면은 많은 정보들이 있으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단 메뉴에 보시면은 빌드 가이드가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빌드를 선택하시고요. 어, 저는 프로스트 글로우 룬마스터 가이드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목차 메뉴에 여덟 번째 보시면 loot filter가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누르시면 어, 제가 마우스를 갖다 댄 곳이 보이나요? 어, 마우스가 위치해 있는 글씨를 눌러주세요. 누르시면 코드 같은 글씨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르세요. 그러면은 어, 확장자 엑스엠엘 파일이라고 뜰 거예요. 이거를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세요. 자, 어, 다시 인게임으로 들어가셔서 Shift F를 누르시고 필터 가져오기나 필터 생성 아무거나 누르셔도 됩니다. 누르시면 자, 필터 폴더 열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필터 폴더가 열릴 거예요. 그러면은 본인이 본인이 받으신 이 아이템 필터 파일을 복사를 하셔서 여기 어, 라스트, 라스트 에폭 필터 파일에다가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폴더를 닫고 여기 X를 누르십니다. 자, 위에 필터 없음이라고 있죠. 자, 여기를 누르시면 자, 프로스트 글로우 제가 받은 파일 이름이 있을 거예요. 이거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아이템 필터가 보이실 거예요. 잘 되셨으면은 이런 식으로 아마 보이실 겁니다. 자, 어때요? 엄청 간편하죠? 여러분도 간단하게 아이템 필터 설정하셔서 빠른 파밍도 하시면서 재밌게 라스트 에폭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